여기 유통, 예, 우설, 지라, 소머리,
소머리 볼살, 사태 있고요.
사태, 홍창도 있어. 와, 허파, 허파.
그리고 허파전, 허파전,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아, 비내리의 이공이공. 아니야, 다시, 다시, 다시.
근데 이공이공이 무슨 뜻이에요?
이천이십 년.
와우. 보통 저희가 이공사공이라고
세대가 달라서 못 알아들으시는구나. <laughs> 서관면옥을 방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눈이 내리는 날 푹신한 담요로 손님을 잡아두고, 예?
집에 가지 말라는 소리네요. 집에 가지
예, 집에 가지 말라는 거죠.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양냉면집으로는 아주 특색 있는 내, 내부입니다. 인테리어를 갖췄어요. 어우, 이 서관면옥에 있는 유일한 방입니다. 서관면옥의 시그니처가 돼버린 어복쟁반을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상화만두라는 새 메뉴를 출시했습니다.
유통 싫어.
유, 유통은 젖꼭지지. 어, 아니, 조금, 조금 뒤에서 다시 조금만 들어가 주실래요? 미안합니다. 응.
하이 큐.
어복쟁반과 만두부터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상화만두. 유통 어디 있어요? 이건가?
유통, 여기, 여기 유통이, 그리고 우설, 그리고 지라, 그리고 지금 소는 소머리, 볼살, 그리고 여기가 사태 있고요.
아, 유통. 응, 여기, 여기. 아, 여기 유통. 예, 우설, 지라, 소머리, 예, 우설, 사태,
그리고 이제 홍창,
홍창도 있어. 와.
홍창, 그리고 허파전, 허파전, 양.
허파, 허파, 예. 양. 그래서 그 지라를 먹으면 지랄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 너무 너무 올드.
<laughs> 사람들이 어복쟁반이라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물고기 어자를 쓰는 줄 알고 생선 뭐 한 건 줄 알고 알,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또는 어떤 사람은 임금 어자를 써서 굉장히 귀한 고기를 담은 쟁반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가장 유력한 설은 우복, 소의 복부, 쟁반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소고기를 모아놓은 쟁반. 또 일설에 의하면 서로 사이가 안 좋은 사람들 또는 싸운 사람들끼리 같이 만나서 고기 전골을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나눠가지고 평화를 도모하는 그 음식이었다고 합니다. 저희들도 이거 먹기 전에 싸웁시다.
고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머리. 음. 이거에다 하라고요?
살짝 찍어.
이걸 묻혀서 또 간장? 음. 와우. 머릿고기인데요. 어, 아삭아삭 꼬드덕꼬드덕 씹힙니다. 정말 식감 아주 죽이게 맛있습니다. 지라도 먹어보겠습니다.
지라. 지, 한다는 지라.
<laughs> 이걸 먹지 않으면 지랄을 한다는 지라입니다.
네, 요즘 블로그까지
오, 오, 맛있어. 약간 푸석푸석하면서도 이렇게, 아, 참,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는데, 포슬포슬한 그 느낌. 어우, 좋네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우설로 가겠습니다. 우설은 또 똑같이? 그래서, 음, 유통을, 유통을 하나 가져다가, 음, 하나 가져다가, 요거를 올리고, 음, 살짝 해서, 이상하다. 옛날에 다른 데서 유통을 먹었을 때 굉장히 좀 역했거든? 근데 이거는 또 하나도 안 역하네요.
원래 이 내장 부위를 같이 넣고 다 삶아버리면 안 돼요.
아.
이게 음식이 각자의 향이, 이취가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이 유통이 굉장히 식감이 재밌어요. 꼬드득거리고, 오, 유통이 이렇게 맛있는지 몰랐네요. 만두 먹읍시다, 만두. 상화만두. 고려시대 때의 그 쌍화점이라는 쌍화가 만두였는데요. 그, 그 만두 이름이 조선 때까지 쓰였다고요? 울릉도산 명이나물을 소로한 특제 만두입니다. 껍데기를 벗겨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옷을 벗기시죠.
입 다 뒤는 거 아니야 또?
괜찮아요, 뭐 참.
음, 오, 재밌네요. 그 이북식 만두 재-, 재료를 주로 쓰고 거기에 명이나물을 집어넣어서 명이나물은 이렇게 꼬드득 씹히는 그 식감이 정말 재밌습니다. 물론 이북식 만두처럼 담백합니다. 담백하고 순하고 부드럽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엄청 정성 들여서 합니다. 계란을 돌돌 만 거. 옛날에는 더 얇게 더 더 앙증맞게 했는데 조금은 커졌네요. 그리고 면을 돌돌 말아갖고 온 거. 야, 참 정성을 많이 들입니다. 야, 육수가 맑아요. 하나의 톤탁함이 없습니다. 노포라고 하는 집들을 가면요, 이렇게 기름이 작은 알갱이, 기름 굳은 알갱이들이 동동 떠다니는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정성을 안 들인 거죠. 대충 내온 겁니다. 여기는 지금 그런 것이 하나도 없고요. 정말 맑습니다. 어, 그리고 그 몇 밀리예요? 굉장히 얇게 내시네. 분창 새로 갈았어요, 요즘에? 그쵸? 어. 우선 국물 육수부터 한 모금 마시겠습니다. 이 집은 염도가 다른 집들보다 이렇게 다른 집만큼 높지 않습니다. 염도가 있긴 있지만 아주 높아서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염도가 낮다는 생각이나 옅다는 생각이나 어, 이런 생각은 안 들고 아, 잘 만든 육수입니다. 그리고 부드러우면서 굉장히 임팩트가 있습니다. 육향 좋네요. 아, 좋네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나는 사실은 근데 평양냉면 면은 굵은 걸 좋아해요. 얇아서 그런지 씹는 맛은 조금 떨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컹거리거나 이렇게 그런 느낌이 전혀 없고 미끄덩거리는 느낌이 전혀 없어. 물을 굉장히 굉장히 열심히 짜냈네요.
아, 아니요. 저희, 저희가 이제 물을 짜내진 않아요.
삶은 다음에.
이게 뭐냐면 삶는 시간의 차이예요.
그러면, 음, 음,
이게 제주가 되는데.
어우, 좋네요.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집에 가지 말라는 소리네요.
예? <laughs> 집에 가지 말라는 거죠.
다행히 냉면도 다행히 줘야 되나? 이제 이거 치우고 냉면으로 가시죠.
냉면이 왔, 왔잖아, 근데. 또 가?
이제 본격 냉면으로 가시죠.
아이고. <laughs>
지금 에, 에피타이저 냉면이었습니다.
냉면이 냉면이 에피 지금 에피타이저라고요? <laughs> 그게 더 놀라운데 지금.
오실 때
지금 냉면 한 세트가 <laughs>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밥까지 들어왔어. 아, 이거 그냥 몇, 며칠 거 오늘 다 드시고 가시죠. <laughs>
어서 와요. 육수 국물로 많이 우러나온다기보다 고기.
음.
이제 이거 또 드셔야죠.
네, 여기다가.
내가 이러지 말자고 그랬잖아요.